말씀입니다. 수많은 유혹과 역경을 다 뚫고 주님 전으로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볼 수 있어서 참으로 좋습니다. 하나님 좋으신 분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한순간도 놓으신 적이 없으시고 앞으로의 모든 인생도 동일하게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묵상하는 가운데 참 많은 교회들을 두고 기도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제 어린 시절 높은 곳에 가면 한국에서는 이 밤만 되면 이 빨간 불빛, 이 십자가 불빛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캐나다를 가고 미국에 왔는데 이곳에 빨간 불빛은 보이지 않지만 정말 블럭블럭마다 교회들이 있는 것을 보면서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느껴지는 것은 또 다른 것은 참 교회가 많다. 교회가 이렇게 많을 필요가 있는가? 참 목회자들이 많다. 참 목회자들이 이렇게 많을 필요가 있는가? 그냥 규모가 큰 교회에 몇 군데가 있어서 그걸로 다 모이면 더 집중되고 좋은 것이 아닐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충성아, 지금 내 자녀들이 참 힘들다. 예전같이 빨간 불빛 십자가만 있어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있었다. 그때는 정말 마음의 간절함이 있어서 십자가만 보이고 그러면 그곳을 찾아갔지만 지금은 더 많은 유혹과 더 많은 어려움 속에서 이제는 그거 십자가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지 못하는구나. 그 충성아, 각 곳곳마다 더 가까운 곳에 교회를 세웠단다. 제가 교회가 다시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블럭마다 참 교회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립하지 못한 교회들도 참 많은데 왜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필요합니까? 했을 때 하나님에게는요, 큰 규모가 있어서 그냥 많이 모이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지금도 그 교회 공동체 안에 못 들어가고 아직도 구원받지 못하는 그 한 영혼 때문에 방방 곳곳에 곳곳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신다는 거예요. 제가 감동이 되더라고요. 하나님, 목사님들이 참 많고요. 이 캘리포니아 신학교도 참 많습니다. 이게 동일하게 또 보여지는 거예요.
충성아, 목사가 그냥 설교만 하고 성도들이 많아서 성도들 다 챙기지 못하고 같이 고민 나누지 못하고 그것이 아니라 지금 내 백성들, 내 아들, 딸들은 함께 누군가가 있어줄 사람이 필요한데 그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그런 주의 종들을 배출하신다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같이 있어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교회 공동체 안에 못 들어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것하고 믿는 거는 다르지 않습니까? 그냥 아는 걸로 멈추니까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믿음이 그 안에서 일어날 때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 웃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계시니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여러분 우리 웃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들에게도 보여주는 게 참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는데 전 너무나 잘 느낍니다. 아버지가 정말 인상을 찌푸리고 있으면 아이들의 얼굴에 기쁨이 없어요. 그리고 긴장감이 돌아요. 근데 좀 아버지가 좀 장난도 좀 쳐주고 좀 바보 같은 행동도 좀 해주고 바깥에서는 안 하지만 집안에서 마음껏 아이들을 기쁘게 해주면 아이들이 그 안에 자유함을 누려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요 얼굴에 환해집니다. 왜요? 예수님을 믿으니까. 그냥 내가 환해져야지 해서 환해지는 거는 오래 안 가요. 내가 기뻐해야지 해서 기뻐지는 거는 오래 안 가더라고요. 우리가 선물을 받아도 그거 사실 오래 갑니까? 오래 안 가더라고요. 요즘에 뭐 핸드폰이 너무나 일찍 일찍 나오니까 계속 바꿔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요, 그 새 핸드폰 받았다고 막 기뻐합니까? 예전같이 기뻐하지 않아요. 이게 바꿔주는 게 당연시 여겨지는 거예요. 점점요 감사가 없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 안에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더 그래요. 아, 교회가 어디서 개척한다 그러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요? 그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있나 보죠. 있는 거예요. 내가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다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만 부흥시켜 주세요? 아니에요. 그러면 다 감당할 수 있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모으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만드셔서 그 주변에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시는 거예요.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명이라도 어느 공동체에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교회, 자기랑 맞는 교회들을 하나님이 수없이 만드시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한 영혼을 위해서.
그러면 저희 안으로 돌아와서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가 왜 존재합니까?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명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어머니가 이렇게 물어봐요. 너 커서 뭐 될래? 그럼 목사님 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제 어린 시절에 목사님은 저희 어머니가 끔찍 못했거든요. 저희 집안에서 어머니 말이라면 우리가 끔찍을 못하는데, 저 어머니가 끔찍 못하는 목사님? 그리고 어머니는 이 아들이 목사님 되는 게 그렇게 소원인가 봐요. 그 기도해서 하나님 주신 마음도 있고 하니까 그냥 그거 붙잡고 너는 목사가 될 거야, 목사가 될 거야, 목사가 될 거야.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목사가 되겠다고 한 것은 영혼을 위해서 이 목사가 되겠다는 게 아니었어요. 어떤 영혼 구원이 아닙니다. 그때 목사님은 그냥 존경의 대상이었어요. 야, 막 세상에서 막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다 목사님 목사님 하고 막 기도받고 그러니까 그게 야, 최고인 줄 알았어요. 최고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도 목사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보니까요, 아, 이 교회는 저 목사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은 거예요. 아, 이 교회는 장로님, 권사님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은 거예요. 아, 이 교회는 저 성도들을 위해서, 야, 성가대 하시는 분들이 너무 기뻐하니까, 야, 저 성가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교회가 존재하는구나. 또 주방봉사 하시는 분들이 너무 기쁘게 하시니까, 야, 저분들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구나. 찬양팀을 보면서, 야, 찬양팀이 너무 기쁘게 하니까 저 찬양팀을 위해서 이 교회 공동체는 존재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자랐던 것 같아요. 지금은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그 공동체는요, 저를 위해서 존재했던 거예요. 그 목사님도 저를 위해서 존재했던 거예요. 그 권사님, 장로님들이 다 저를 위해서 존재했던 거예요. 다 그 성도님들이, 성가대가, 주방봉사 하시는 분들, 찬양팀이, 목사님부터 모든 사람, 나 빼고 모든 사람들이 저를 위해서 존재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게 느껴져야 그때부터 막 하나님의 사랑이요, 물밀듯이 밀려오는 거예요. 이게 내가 뭘 하지도 않았는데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저로 하여금 뭘 하게 했어요? 예수님 믿게 했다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교회 다녔다고 해서 예수님 믿습니까? 아닙니다. 아니더라고요. 예수님을 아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내 인생이 바뀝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내가 예수님께 내 인생을 맡겨버립니다. 왜요? 믿으니까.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내가 믿으면 그냥 맡겨버린다니까요. 여러분, 근심 걱정을 그냥 맡겨버리는 것이 믿음이에요. 근심 걱정은 내가 가지고 있고 주님은 주님대로 믿고 내 인생은 내가 내 인생대로 살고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하고 주님은 주님대로 계시고 내가 주님은 주님대로 예배하고, 이것이 믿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종교행위고, 진짜 믿는 건 뭐냐면 모든 걸 다 맡겨드리는 거예요. 뭘로 알 수 있느냐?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을 봤더니 여러분, 교만이 아니라요, 정말 저 하나님 믿게 하시려고 수많은 사람들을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릴 때 정말 우리 아이들 나이 때 저도 성가대 하면서 잠을 잡니다. 막 설교 시간에는 막 잠자고 그랬어요. 아니, 나는 잠자는데 목사님은 계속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잠자면 목사님도 좀 쉬었다가 내가 깨면 그때 설교를 하셔야죠. 근데 계속 설교하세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셨던 거예요. 제가 설교가 안 들리고 잠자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 목사님의 설교를 멈추지 않으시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믿으세요? 그러면 우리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한번 입술을 열어서 한번 선포해 봤으면 좋겠는데, 우리 앞뒤 옆에 분들 보시면서요, 바로 하지 마세요. 이거 바로 하니까 아무 그 영혼 없이 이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마음으로 아, 하나님 살아계시다, 이게 딱 느껴지시면 그 느낌을 가지고 옆에 분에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거 선포해 보셔야 돼요. 교회 안에서 안 해보시니까 바깥에 나가서 못 하시는 거예요. 교회에서 막 해보실 수 있도록, 자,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를 잠시 묵상하시고 옆에 분에게 앞에 분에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확신이 안 들면요, 옆에 분이 말하는 그 고백을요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고백 못한다고 여러분 창피하지 마세요. 교회 안에서는 그거 창피한 거 아닙니다. 모르는 거 창피한 게 아니에요. 근데 궁금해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창피한 거예요. 듣지 않는 것이 창피한 거예요. 교회 안에 와서는요, 여러분 들으셔야 되고 궁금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옆에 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때 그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나의 하나님을 고백한 게 아닙니다. 저도 나의 하나님을 고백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오미와 룻 이야기 아시잖아요. 룻이 처음부터 하나님을 고백했습니까? 나오미를 보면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잖아요. 왜요? 누군가를 본 거예요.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들은 거예요. 그러고 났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말씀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과 같아서 우리 안에 심겨지면요, 농부가 자고 깨고 그 순간에도 자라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뿌려지면요 자라나는 것이에요. 아멘이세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 씨앗이 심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그것만 하시면 돼요. 마음만 여시면 돼요. 그리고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누가 말을 하면 그 말을 듣고, 아, 하나님 살아계시다는데 하나님 내 삶 속에서도 역사해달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계속적으로 출애굽기를 통해서 하나님 지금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8장과 10장에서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가지고 출애굽을 시키려고 하는데 바로가 모세와 타협을 합니다. 타협을. 몇 가지 타협을 해요? 네 가지 타협하지 않습니까? 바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여기서 예배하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그냥 세상에서 예배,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냥. 그 대신에 내 종 노릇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사탄이 말하는 거예요. 너 내 종이야, 너는. 그래, 하나님 믿어. 그러나 내 종의 역할은 계속해야 된다. 내가 원하는 대로 너는 살아야 된다. 그걸 타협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또 무슨 유혹을 합니까? 그래, 그래, 그래. 꼭 가야 된다고 하면 멀리 가지 말아라. 가까이에 있으라는 거예요. 가까이에 있으라는 거예요. 뭐예요? 주일날만 갔다가 오라는 거잖아요. 주일날만 가서 예배하고 예배했으면 됐잖아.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나의 종으로 살아. 그게 계속적으로 하는 사탄의 유혹인데 여러분에게도 그런 일이 없었을까요? 사탄은 계속적으로 여러분에게 유혹할 거예요. 주일날만 가면 되지. 그리고 하나님 찬양은 주일날만 하면 되지. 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님을 찬양하냐. 사탄은 계속적으로 우리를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우리를 설득합니다. 여러분, 설득당하지 마십시오. 사탄에게 설득당하지 마시고 성령님의 말씀에 설득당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설득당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신 그 백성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셨어요. 그럼 그 성막을 짓게 하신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면요, 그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두 산파가 목숨을 걸게 하고요, 또 요게벳을 통해서 목숨을 걸고 모세를 키우게 하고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면요, 40년이나, 그러니까 총 40년 떠난 그 모세를 찾아가셔가지고 그를 설득하셔가지고 애굽 땅으로 다시 보내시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10가지 재앙, 10가지 기적을 행하시면서 완전한 하나님, 나만이 유일한 신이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컨펌해 주시고, 또 앞에 홍해가 막고 있으니까 홍해 갈라주시고, 또 기적 보여주시고, 또 공격하는 그 애굽 군대를 다 몰살시키면서 다시는 보지 않게 하겠다 막 하나님 막 확인시켜 주시고, 막 목이 마르다 그러면 막 샘물로, 반석에서 샘물나게 먹이시고, 배가 고프다 그러면 만나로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여러분 또 아말렉하고 전쟁할 때는 또 하나님이 대신 또 싸우셔서 대대로 싸우신다고 약속해 주시고, 여러분 그렇게 하신 다음에 지으신 게 이제 성막이에요. 그럼 성막을 왜 지으셨냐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조금만 방심하면 돌아가고 싶은 게 우리 안에 있다는 걸 주님이 아시는데, 우리 안에 뭐가 있어서 그래요? 죄성이 있어서. 죄가 있어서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세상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성막을 왜 지셨냐고요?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막 짓는 게요, 너무 까다로워요. 하나부터 열까지 어쩜 이렇게 디테일하게 간섭하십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하나님이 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만드신다라고만 생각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에게는 이런 장소가 필요가 없어요. 어디든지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하니까 만드시는 건 줄 믿습니다. 여러분, 디테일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믿음이 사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좌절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낙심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성막을 만드신 줄 믿습니다. 성막을 만들 때 증거궤를 먼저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등잔대, 떡상 말씀하시고, 또 휘장을 또 말씀해 주시고, 아직 물두멍은 말씀하지 않았지만 물두멍이 있고, 그 다음에 동문으로 들어오는 그 성막의 앞에 제일 처음에 있는 제단이 있어요. 27장에서는 그 제단과 성막뜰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해 주셨어요. 성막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성막을 만드신 그 이유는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건 누구를 위해서예요? 나를 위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 하늘기쁨의 교회가 존재하는 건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제 그 나를 위해서 그거를 뛰어넘어서 여러분들, 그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그 교회 공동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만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도 흘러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 되시길 축복합니다.
근데 처음에 동문을 열고 들어오면 번제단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만드시는 것을 지금 보여주시는데 저는 처음 알았어요. 오늘 27장 10절에 보면요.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꿈이 있는 사람이에요. 왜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꿈을 주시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의 꿈이 없으면 믿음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꿈이 있다는 거예요. 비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안 알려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한테는 하나님이 기필코 꿈을 보여주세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이 열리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셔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알려주시겠지가 아니라, 하나님, 내 삶을 위해서는 어떤 계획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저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뭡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지성소로 들어가야죠. 근데 그 많은 순서들을 다 한 번에 없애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그래서 오늘 번제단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래요? 번제단에서 피로 제사를 드리거든요. 옛날에는 소 한 마리를 가져와서 그 가져온 주인이 소에게 안수함으로써 자기의 죄를 전가시켜서 그 소를 죽임으로 그 죄가 사해지는 거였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야 자유함을 가지고 가는 거였어요. 근데 그것을 계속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누가 그 모든 반복을 단 한 번으로 줄이셨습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그 모든 제사법을 다 한 번에 이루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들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 바로 동문으로 들어가서 번제단을 먼저 만나야 돼요. 그래서 저희 교회가 제일 처음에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부르고 참회 기도하는 그 순서가 왜 있냐면 바로 그 순서예요. 한 주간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보혈로 흘리신 그 보혈의 피의 능력을 믿고 주님 오늘도 담대히 주님을 예배합니다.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길입니다.
우리는 방황하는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혼자 놔두면 하나님 앞에 다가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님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신 것은 바로 그 구원의 길을 맛보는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막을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것, 그 이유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왜 사랑하세요? 이유가 정확하게 있으셔야 돼요. 예수님이 좋으세요? 왜 좋으세요? 정확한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오면 뭐합니까? 찬송 부르고 말씀 듣고 기도하잖아요. 왜 그래요? 온통 하나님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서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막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때 당시에 성막이 지금은 뭐가 됐을까요? 그렇죠. 교회 공동체죠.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확인시켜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존재함으로 인해서 그곳에 들어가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는 걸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누가 왔든지 간에 오신 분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왜 이분들이 나를 환영해 주지? 왜 이분들이 이렇게 준비하시지? 왜 이분들이 이렇게 세팅하시지? 왜 이분들이 점심을 준비하지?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아, 자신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준비했구나라고 경험될 수 있도록 저희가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그때 나중에 먼 훗날 저같이 깨닫는 거예요. 아, 그때 그 교회 공동체가 존재했던 이유가 있었구나. 그때 내가 가서 그래도 들었던 말씀이 있고 찬송이 있고 성도들의 얼굴을 봤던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죠. 또 뭐가 있습니까? 진짜 여러분, 지금의 진짜 성막이 뭘까요? 질문이 너무 어렵습니까? 바로 여러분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신 여러분들이 성막이에요. 그 말은 뭐냐? 여러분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느껴야 된다. 그냥 우리는 그냥 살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거니까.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거니까 사람들이 나만 만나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꼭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 그 메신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성막을 만드신 이유, 이 조선 땅에 수많은 선교사들의 피를 뿌리시면서까지 그들의 생명을 사용하셔서까지 복음이 우리까지 들려지는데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셨습니다. 저희 또한 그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아는 성도들로서 쉬지 않고 복음 전하시길 축복합니다. 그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막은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가 구원의 길이 되길 축복하고요. 여러분 개개인들이 구원의 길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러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더 예수님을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여시고 표현하십시오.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표현하는 사랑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영혼을 품고 기도하실 때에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 주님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 이 자리에 세우셨지 않습니까? 저는 다른 사람 보면서 하나님 살아계신 거 보지 않습니다. 이제는 저를 보면서 하나님 살아계신 걸 체험합니다. 특히 지금 한국에서 식구들이 왔는데 가족들이 더 잘 알겠죠. 아유, 저 철부지가 마음대로 살려고 했더니 저 동생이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저는 지금도 사명이 우리 가족들한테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 막내가 그 혼자 방황하고 혼자 그랬던 막내가, 그러니까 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족에게, 또 여러분의 직장 동료들에게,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사랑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 오늘도 기억하게 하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사랑 오늘도 전하고 싶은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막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그래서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공동체 안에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내 안에서 느끼게 하셔서 이제는 내가 성막이 되어서 내가 정말 교회가 되어서 내가 보냄받은 자가 되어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되어서 아버지 세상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아버지 방황하는 주님의 잃어버린 자녀들에게 아버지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복의 통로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